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봅니다. 일 절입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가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 점술가와 현인들을 불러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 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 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 친위 대장의 종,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성경의 메시지는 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 바로가 이런 꿈을 꿨는데 해석을 냈다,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성경은 딱 하나입니다. 어, 타락한 인생이, 타락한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는가, 여기에 초점이 있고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등장하는 족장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마지막 족장인 이 요셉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흠이 많은, 다 흠이 있었어요. 그 흠이 많은 사람들이지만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약속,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것이 성도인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잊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나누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어, 사실입니다. 여기 일 절에 오늘 만 이 년 후에 라고 하는 말은 이 술 맡은 관원이 함께 요셉과 이 감옥에 있었을 때에 <clears throat> 그 요셉의 꿈 해석에 따라 이 풀려났죠. 그리고 복직한 지 이 년 만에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년이 지났는데도 나갈 때 저를 기억하셔서 도와달라고 했는데 기억하지도 않고 이 년 동안 깜깜무소식이었죠. 그 요셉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이렇습니다. 꿈 때문에 인생 망해가는, 속이 상하는 그와 같은 형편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이 꿈 때문에 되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꿈 이야기하다가 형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받아가지고 어, 종으로 팔려왔죠. 음. 또 감옥에서 어, 두 장관 어, 잠시 동안 바로의 미움을 받아서 친위대장 감옥에 갇혔던 이 두 어, 부하들 어, 해석해 주은 대로 한 사람 복직시켜 줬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이제 이 요셉의 나이가 작은 나이가 아닙니다. 여기 만 이 년 됐을 때는 음, 복직된 지 이 년 그 시점에는 애굽에 팔려온 지 십삼, 십삼 년, 그러니까 학자들에 의하면 나이가 다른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나이가 삼십 세였습니다. 어린애가 아니다는 거죠. 어른입니다. 음. 그러니까 생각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자기 현실을 딱 보면 히브리 죄수, 외국인 죄수, 그게 전부였습니다. 음. 근데 바로 이때 바로 왕이 꿈을 꿉니다. 근데 이 꿈을 애굽의 점술사나 똑똑한 이 현인들이 그 꿈을 풀지 못했더라, 그렇게 표현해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 바로 이것 때문에 요셉이 바로의 궁전에 등장을 하고 이어서 애굽에, 아시다시피 애굽의 총리가 되죠. 그리고 애굽의 민족, 애굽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어, 다른 민족, 어, 가족들까지, 또 주변에 있는 민족들까지 어, 먹여 살리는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음, 어린 시절 꿈을 통해서 보여, 어, 보여준 대로 어, 시간이 자기의 뜻대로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지만 음, 그야말로 짜증나는 삶의 연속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어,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옛 약속이고 새로운 약속이다. 그 약속의 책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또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약속들을 해 주셨잖아요. 그 약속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아, 이것이 오늘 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이다. 꼭 붙잡고 나아가, 나의 내 삶 가운데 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꿈으로 심고 꿈을 꾸고 나아가게 되어질 때에 음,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의 인생을 한번 그려보아야 돼요. 어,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어, 모든 어려, 어, 어려움으로부터 다 피해가고 잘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요셉을 보시어도 어, 그렇게 알 수 있을 터인데, 음. 그런데 결국 하나님의 선택함을 입은 백성은 영광스러운 미래가 우리에게 반드시 펼쳐진다. 우리의 미래는 영광스러운 미래, 더, 마, 더 나은 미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어, 사도 바울이 꿈꾸었던 음, 주께서 나에게 예비해 놓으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 영광스러운 미래를 꿈꾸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들을 만날지라도, 아하, 내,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꿈이 뭐지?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품는 꿈이 무엇이지? 근데 오늘날 이 꿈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죠. 예수를 믿어도 젊은 우리의 어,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것 반드시 이루어진다. 또 아니, 내가 말씀을 읽으면서 또 메시지를 들으면서 삶 가운데 어떤 환경을 통해서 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꿈이죠. 음. 반드시 이루어지게 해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오늘을 이겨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나의 시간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요셉을 보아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요셉의 인생 여정을 성경을 쭉 이렇게 쭉 보시면 그 팔려왔던 그때부터 어, 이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있었던 것. 그래서 여호와가 요셉과 함께 하시니 보디발의 집에 복이 임한지라, 형통한지라, 이와 같은 말씀들이 종종 나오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 요셉이 어, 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로 왕의 두 장관들이 들어왔을 때 꿈, 꿈을, 어, 꿈 이야기를 어, 풀어줄 그때도 그 전에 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그 사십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장관들이죠. 우리가 꿈을 꾸었으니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그 다음에 요셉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을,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잡으세요. 그 꿈을 꿨는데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믿음의 표현을 이 요셉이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또 하나, 바로 앞에 불려갔습니다. 내가 이런 꿈을 꿨다. 그때 그 꿈을 해석하기 전에 요셉이 바로 왕에게 했던 말이 이 말입니다. 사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그랬어요. 항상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확신해야 할 것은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믿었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했고 하나님의 섭리를 쫓아서 말을 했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선명하게 우리 창세기 이 요셉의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답답한 일들을 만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딱 하나입니다. 낙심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셔서 칠십오 세 때. 근데 아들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이십오 년 동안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음. 요셉이 애굽에 팔려온 지 꿈 때문에 십삼 년이 되는 해라, 나이가 삼십 세 때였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감옥 속에 있었던 요셉은 객관적으로 보면 정말 별 볼 일 없는 외국에서 붙잡혀 온 하나의 하인에 불과했습니다. 희망도 없었던 히브리 죄수에 불과했습니다. 아무런 가능성, 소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음.
근데 이 그 시점에 흥미있는 것은 어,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그 애굽에 바로 궁전에 있었던 뭐 내노라고 어, 둘째 내노라면 어, 서러웠던 이 점술사들 현인들 꿈을 해석하지 못하였더라, 아, 그렇게 기록해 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상한 것은 그렇습니다. 이 년 동안 말이죠. 이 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하지 못했을까? 그 어떤 학자들은 그래요. 나오자마자 와, 꿈 해석 잘하대, 영화대 이렇게 하면 저 친구 정신 나갔나? 감방에 한번 갔다 오더라면 약간 맛이 가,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바로 왕이 지금 꿈을 딱 꿨어요. 해석을 못했어요. 그야말로 상황들이 이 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던 상황이 바로의 상황이었어요. 그때 아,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제가 잊어버린 것 죄라고 오늘 표현을 했죠. 음. 여러분, 왜 이 년 동안 조용하게 했을까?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여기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이 이 요셉에게 있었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뭐 어떤 일을 시작했는데 자꾸 막혀요. 안 돼요. 짜증나요. 아, 만약에 그와 같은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에 반드시 있다라고, 굉장히 중대사라고 한다 할지라도 무엇이 상황이 막, 아, 막, 아, 상황이 맞게 만들고 또 사람이 방해를 놓고 못되게 한다. 아, 내가 알지 못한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에 있다. 그것 인정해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걸 꼭 기억해가고 이제 말씀을 정리해가고 가겠는데요. 이 바로 궁전에 있었던 이 점, 점술사들 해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이 이집트의 문화는 그 세상 지식은 탁월했습니다. 세계 당시 최고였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피라미드, 이런 건축 기술, 그거 다 과학입니다. 이 점, 점술사들, 이 현인들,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음. 근데 그들은 한번 보세요. 어, 어떤 기능적인 면에 있어서는 탁월한 어, 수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이것을 풀지 못했다. 이건 수수께끼입니다. 음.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그 교훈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지식, 세상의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미래, 아니 인류의 미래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들은 파악하지 못합니다.
세상의 미래를 누가 알 수 있는가? 딴 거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지혜자가 됩니다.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랬습니다. 경외하는 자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그랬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은 결코 그들의 확실한 바른 미래를 제대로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학은 발전시켜요. 아이티는 발전시킬 것입니다. 그런데 과학은 과학의 측면에서 과학의 미래에 예측을 해갈 수 있지만 세상의 미래를 예측한다. 저는 네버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결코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없다는 것, 이런 차원에 있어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이 세상의 지혜자라고 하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근데 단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다 지혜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묵상해 가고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선명하게 해석을 해가고 이해해가고 읽고 그렇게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해가고 큐티를 해가고 말씀을 듣고 주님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 라고 고민해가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오해하지 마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길이 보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가 사업을 어떻게 해가야지? 내가 사역을 어떻게 해가야지? 하나님께서 깨닫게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어, 깨닫게 해 가시는데, 특별히 사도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 광장에서 설교할 때 다윗의 예를 들었어요. 예수 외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말씀하면서 어, 구약의 다윗이 한, 어, 쓴 시를 이렇게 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셨으니 주의 앞에서 나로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이 다윗이 했던 고백이에요. 다윗에게 그 구약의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을 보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어도 나의 욕심, 이기적인 욕심만 가지고 그 어떤 이 예민한 상황을 딱 보면 이 생명의 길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사업을 하는데도, 자녀 문제도, 결혼 문제도, 그 어떤 문제도 어, 이와 같은 관점으로 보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어, 그 뜻이 이루어진다라고 것을 믿고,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도 감사하며 어, 오늘 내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